이 머신은 이제 픽시라는 머신이고요. 제가 이제 예, 커피를 한 잔 추출해 보겠습니다. 예, 이제 에스프레소 잔을 앞에 놓으시고요. 일단은 간단하게 보이는 손잡이 보이시죠? 예, 이걸 제껴 주십니다. 그리고 아, 진한 걸 좋아하시니까 제가 강도가 십인 캡슐로 예, 제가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겠습니다. 이제 캡슐을 간단하게 넣으시고 다시 한번 이 손잡이 부분을 네, 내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이, 보이시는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에스프레소, 작은 컵은 에스프레소, 큰 컵은 룽고에서 저는 이제 에스프레소를 뽑을 거기 때문에 작은 네, 컵 표시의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누르시면 네, 아까 그 캡슐에서 이제 예, 커피가 추출이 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카푸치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뚜껑을 열은 상태에서 우유를 살짝 넣어 주시고요. 네. 안에 보시면 이제 저희가 이렇게 선이 이렇게 딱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칸은 카푸치노, 두 번째 칸은 라떼. 그래서 그 선까지만 우유 양을 넣어주시면 되고, 이제 우유를 넣으신 다음 앞에 보시면 이제 버튼만 살짝 눌러주시면 이제 우유 거품이 생성이 됩니다. 또 참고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예, 이제 여름에는 아이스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버튼을 길게 눌러, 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이제 아이스, 예, 드실 수 있는 차가운 우유로 예, 거품이 생성이 됩니다. 네, 우유를 먼저 넣어주시고, 네, 이제 위에 있는 거품을 네, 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